궁금해.
테스트 한번 해보자.
마지막에 살짝 올라오니까
마론.
자, 본능을 겠습니다.
신맛. 자, 신맛이 있는지. 자, 마론 앉아. Sit, sit, sit.
뭔가 국물이 흘러나오면 맛있는 소리가 날 것 같아 지금.
그렇지. 이거 안 먹으면 진짜 안 된다. 지금.
자.
자, 고기. 어? 신맛을. 어?
아, 닭하고 한번.
잘 먹네요. 어머.
개는 뼈다귀지.
오늘 정말 또 잔칫날이네. 오늘은 마론이가 어떤 고기를 먹을까?
그리고 카메라 가까이 가는데도 그냥 뭐 신경 별로 안 쓴다. 이제
자꾸 멀리 가요. 멀리 가.
원래.
혹시 잘 뺐는 줄 알고 자꾸 멀리 가. 아, 아이고, 아이고. 좀 크다, 마론이한테 그러기에는.
집사가 들고 있으니까 아무 소리 안 하네.
그럼요. 다른 사람 들으면 벌써 그냥.
예, 집사같이. 얼음 되는 거 아니에요? 왜 이렇게 순하냐?
진짜 순하죠? 저희 강아지는 천사인 것 같아요. 착해. 그래서 류근 시인님 동생 이제 크면 모아랑 한번 만나야 되는데 걔는 성격이 <laughs> 걔는 이렇게 안 될 것 같다고.